칠월 십일일부터 진행된 일 차 하계 수양회를 시작으로 저희 서울광진교회에서는 이번에 팔월 이일부터 오일까지 진행된 오 차 하계 수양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수양회 기간 동안 전도하시는 분들과 봉사하시는 분들 모두 각자의 위치에 최선을 다하셨고, 결과적으로 이번 수양회를 통해서도 새로운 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구원받은 형제 자매님들께서 앞으로 교회 안에서 신앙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한 마음으로 기도 부탁드립니다. 팔월 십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대학생 성경 연구를 위한 여름 사무엘학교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번 사무엘학교의 경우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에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말씀을 주제로 일정이 진행이 되었고, 저희 서울광진교회 대학부 형제자매님들도 참석하셔서 성경의 많은 말씀을 암송하고 또 연구하는 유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팔월 이십삼일 하계수양회 기간 동안 수고하신 모든 형제 자매님들을 위해 교회당에서 전 성도 식사의 날이 있었습니다. 어머니회에서 정성스럽게 보쌈과 홍어를 준비해 주셨고, 교회 학교 학생부터 은빛 장년의 어르신까지 모두 함께 모여서 맛있게 식사하고 또 지난 하계 수양회를 기억하면서 자유롭게 교제를 나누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